자, 지금 얘네들 보시면은 꽃대가 있고 자구가 있거든요. 자, 자세히 보세요. 얘네들은 꽃대예요. 근데 여기 얘네들 있죠? 얘네들은 자구입니다. 확실히 자구예요. 얘는 애매해요. 조금 더 나와봐야지 아는 애들이고, 그래서 조금 이렇게 오므라드는 애들, 요런 애들은 보통 꽃대입니다. 그래서 혹시 자구가 나왔는데 꽃대인 줄 알고 자르시는 불상사는 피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조금 기다려보고 요렇게 오므라들면 꽃대, 요렇게 퍼져서 얼굴 모양을 갖고 있으면 대부분 자구입니다. 요러다가 다시 요렇게 바뀌는 경우도 있는데 그때 가서 하시면 되잖아요. 꽃대로 확정이 나면 잘라주시면 됩니다. 꽃대로 확정난 애들, 얘랑 얘, 얘, 얘. 자, 얘는 혹시 몰라요. 꽃, 얘는 자구일 수 있어. 자, 마무리.